여러분 한 주 평안하셨는지요? 물론 지난주 정정과 단수로 평안하지 못한 가정이 있는 줄 압니다. 그래도 다행히 이성민 집사님 가정이 큰 피난처 역할을 해주어서 모두 큰 탈 없이 잘 버틴 것 같아요. 고생하신 분들께 위로의 말을 전하며 이성민 집사님 가정에 감사함을 전합니다. 여하튼 우리는 지난주 누가복음 십육 장에 기록된 불의한 청지기의 비유를 살펴보았습니다. 지난주 말씀드린 대로 이 불의한 청지기의 비유는 그 내용이 자칫 오해하면 마치 예수님께서 불의한 이를 칭찬하신 것으로 보여 이해하기 까다롭고 어렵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다 보니 사실 예수님께서 비유로 말씀하신 목적을 알려드리기보다는 예수님께서 불의를 권장한 것이 아님을 설명하기 바빴던 것 같습니다. 그러므로 오늘은 오늘 본문을 살피기 전 잠시 지난주 말씀을 리뷰하여 예수님께서 불의한 청지기의 비유를 말씀하신 목적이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확인하고 오늘 본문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 말씀드린 대로 십육 장의 불의한 청지기의 비유는 십오 장에 기록된 일명 탕자의 비유와 연관되어 있습니다. 탕자의 비유는 예수님께서 세리나 죄인들과 함께하자 그것을 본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비난했기 때문에 하신 말씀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당신이 왜 그런 사람들과 함께 하는지를 바리새인들에게 알려주려고 방탕한 아들을 기다리는 아버지를 비유로 말씀하신 것입니다. 즉 그 당시 세리나 죄인들이 마치 아버지의 재산을 탕진한 작은 아들같이 율법을 떠나 자기 마음대로 살지만 하나님은 그들이 다시 하나님의 품으로 돌아오기를 기다리며 하나님은 그들 맡기를 기뻐하신다는 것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또한 바리새인들이나 서기관 혹은 사두개인과 같은 그 당시 종교 지도자들이 자신은 하나님의 품을 떠나지 않았다고 자부하지만 실상은 하나님의 마음을 전혀 알지 못하고 있음을 알게 하려고 비유 속에 큰아들을 어, 등장시켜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지난주 살펴본 대로 문제의 십육 장이죠. 불의한 청지기의 비유를 말씀하셨습니다. 그 이유는 탕자의 비유에 등장하는 큰아들과 작은아들의 문제가 모두 재물과 상관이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비유에서 작은 아들은 아버지를 떠나 자기에게 주어진 재산을 자기 욕망을 위해 마음대로 써보기를 원했습니다. 그것이 문제였습니다. 그리고 큰아들은 비록 아버지를 떠나지 않았지만 그 마음에 아버지보다는 아버지의 재물에 더 큰 관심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렇다면 하나님의 백성은 세상의 물질을 어떻게 사용해야 옳은 것인지를 말씀하려고 불의한 청지기를 비유로 말씀하신 것입니다. 기억하시겠지만 불의한 청지기의 비유는 주인의 돈을 맡은 청지기가 해고될 위험에 놓이자 자기 마음대로 주인에게 빚진 사람을 탕감해 주어 주인의 채무자에게 환심을 사서 자기 미래를 준비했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예수님은 비유를 마치며 그 불의한 청지기가 지혜롭게 행동했다고 말씀하며 이 세상의 사람들도 그렇게 자기 앞날을 예비하는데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은 자기 앞날을 예비하지 않는다라고 말씀합니다. 저는 지난주일 예수님의 비유에서 이 청지기가 불의한 이유는 자기 재물이 아닌 주인의 재물을 마치 자기 것인 양 사용했기 때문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이 청지기가 한 행동이 불의하다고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기억하시겠지만 예수님은 분명 비유에서 그 불의한 청지기를 칭찬합니다. 사람들이 이 비유를 어려워하는 이유가 바로 그것 때문이라 말씀드렸죠. 사실 예수님의 이 비유를 잘 살펴보면 예수님께서 칭찬하신 것은 그가 행한 불의한 일을 칭찬하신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칭찬은 청지기가 자신의 미래를 준비한 것, 바로 그것을 칭찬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하필이면 그냥 미래를 준비하도록 권면하셨어도 될 터인데 굳이 불의한 재물로 미래를 준비한 내용을 들어 우리로 미래를 준비하도록 권면하셨을까요? 그 이유는 우리가 모두 내 것이 아닌 것을 내 것처럼 사용하기 때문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즉 우리에게 주어진 재산과 재물, 재능과 기회는 모두 우리의 것이 아닙니다. 성경은 그 모든 것이 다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이라 말씀합니다. 그런데 마치 내 것인 것으로 착각합니다. 자기 마음대로 사용합니다. 예수님의 말씀은 바로 그 부분에 대한 권면입니다. 즉 어차피 하나님의 것을 자기 것으로 착각하고 사는 것이라면 그 착각으로 자신의 미래를 준비하라는 말씀입니다. 즉 자신에게 주어진 재물, 재능, 기회와 능력으로 남을 위하고 하나님을 위하는 일에 사용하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예수님의 비유가 바로 그런 의미라는 것을 어떻게 알 수 있느냐 하면은 십육 장 십일 절에서 예수님은 너희가 만일 불의한 재물에도 충성하지 아니하면 누가 참된 것으로 너희에게 맡기겠냐고 말씀하기 때문입니다. 또한 예수님은 십삼 절에서 불의한 청지기의 비유를 결론 지으며 너희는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고 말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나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것들, 즉 내 것이 아닌데 내 것으로 생각하는 모든 재물과 재능과 시간으로 하나님 앞에서 평가받을 미래를 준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은 바로 그 불의한 청지기의 비유에서 연속된 내용입니다. 즉 예수님께서 각자 자기에게 주어진 재물을 자신의 미래를 위해 선한 일에 사용하라고 권면했으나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의 권면을 듣지 않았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이어서 말씀하신 내용입니다. 과연 예수님은 또다시 무슨 말씀을 하셨을까요? 다 같이 한번 확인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십사 절에서 십오 절까지 말씀을 읽겠습니다. 십사 절 예, 시작. 바리새인들은 돈을 좋아하는 자들이라. 이 모든 것을 듣고 비웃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사람 앞에서 스스로 옳다 하는 자들이나 너희 마음을 하나님께서 아시나니 사람 중에 높임을 받는 그것은 하나님 앞에 미움을 받는 것이니라. 예, 방금 십오 절 말씀을 읽었는데 바로 이 십오 절 말씀이 어, 오늘 살피지 못하는 삼십일 절까지 포함해서 이 모든 그 예수님의 말씀의 핵심 내용입니다. 십오 절 말씀. 그 외에 아직 남아있는 모든 구절은 이 십오 절을 설명하기 위하여 덧붙여진 내용입니다. 중요함으로, 이 십오 절이 중요함으로 십오 절만 다시 한번 천천히 읽겠습니다. 십오 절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사람 앞에서 스스로 옳다 하는 자들이나 너희 마음을 하나님께서 아시나니 사람 중에 높임을 받는 그것은 하나님 앞에 미움을 받는 것이니라. 여러분, 예수님께서 왜 이 말씀을 덧붙여 하신 것이죠? 그 흐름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 말씀은 탕자의 비유에서 큰 아들인 바리새인들에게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물질과 재능으로 이웃과 하나님을 위해 사용하라 그 권면을 했잖아요. 그래서 불의한 청지기 비유를 들어서 그렇게 권면했지만 이 사람들이 돈을 좋아해서 예수님의 권면을 비웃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이 십오 절 말씀을 하신 것이다는 것입니다. 맞지요? 예, 맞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뭐라 말씀하시나 하면은 너희는 사람 앞에서 스스로 옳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신다는 말씀입니다. 즉 사람의 기준과 하나님의 기준이 다르다는 말씀입니다. 이게 핵심이에요. 오늘 본문 내용에 사람의 기준과 하나님의 기준이 다르다. 여러분, 이 사실이 참으로 중요합니다. 모든 성도는 이 사실을 잊으면 안 됩니다. 사람의 기준과 하나님의 기준이 다릅니다. 다시 십오 절 말씀으로 돌아와 살펴보겠습니다. 너희는 사람 앞에서 스스로 옳다 하는 자들이나, 여러분, 바리새인들이 무엇을 근거로 스스로 옳다 생각했죠? 예, 바리새인들 그들의 무기와 기준이 율법이었죠. 율법. 아, 물론 이 당시 율법은, 바리새인들이 말하는 율법은 성경의 순수한 율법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고 제가 자주 말씀드렸잖아요. 예, 구약의 자기들이 장로들이 만들어 놓은 구약의 전통, 구약 사람들이 자기들이 만들어 놓은 전통까지 다 포함해서 실제 얼마 안 되는 율법의 내용을 그 당시 수레로 다섯 개 그 술의 실을 분량으로 그 율법을 늘켜놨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많아진 율법, 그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바리새인들은 그 율법을 근거로 자신들은 율법을 열심히 지켰기에 구원받을 수 있지만 저 세리들과 창기처럼 온갖 저급한 일을 하는 죄인들과 이방인들은 구원받을 수 없다. 그렇게 생각했잖아요. 그것을 자부감으로 여기고 예수님이 말해도 비웃었잖아요. 웃긴다. 이제 그렇게 얘기했잖아요. 그런데 예수님의 말씀은 그렇게 해서 사람들로부터 높임을 받을 수 있을지 모르지만 하나님은 바리새인들의 그 속마음을 알기 때문에 하나님의 기준은 다르다. 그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즉 겉모양은 열심히 율법을 지키는 것으로 보이지만 그 속마음은 하나님을 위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을 높이기 위해서 그렇게 하였다라고 정확하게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성도들이 가장 많이 하는 착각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사람들이 인정하면 하나님도 높이 여기실 것이라는 생각입니다. 바리새인들이 한 착각이랑 똑같지요. 예. 사람들이 인정하면 하나님도 높이 여기실 것이다 라는 것 생각입니다. 뭐 예를 들면 제가 계속해서 비유로 드는 것이 어, 요즘은 조금 잠잠해진 것 같은데 한 오, 육 년 전만 해도 한국 교회를 강타했던 고지 이론, 네, 고지 이론. 큰 교회 목사님들이 말했기 때문에 이 고지 이론이 한국 교회의 성도들에게 큰 그 기준이 됐던 것이거든요. 이 고지 이론이 딱 이 얘기예요. 고지 이론은 사람들이 생각할 때 높이 올라가면 그렇게 해야 하나님도 높게 사용하신다는 거예요. 그 고지 이론에 의하면 좀 별 볼 일 없는 학교에 다니는 학생들은 다 별 볼 일 없는 것 된 거고, 별 볼 일 없는 학교의 교수들은 다 별 볼 일 없는 것이 됩니다. 세상 기준으로 사람들이 높이면 하나님도 높일 것으로 생각하지만 성경이 그렇지 않다고 너무 여러 곳에서 얘기하는데 왜 이해를 못하냐면 착각에 뇌가 완전히 세뇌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기들이 그렇게 생각하면, 사람들이 높이 평가하면 하나님도 높이 평가할 것이라고 생각하는데 하나님의 기준은 다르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 오늘 본문 내용이라고요. 예. 여러분, 십오 절 말씀을 읽으면서 사람에게 높임을 받는 그것은 하나님 앞에 미움받는 것이라는 말씀을 읽으면서 겸손하게 살라는 말씀으로 이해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이 십오 절 말씀은 겸손해지라는 말씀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기준이 사람의 기준과 다르다는 말씀을 하기 위한 것입니다. 문맥의 흐름을 이해하지 않고 보면 아, 겸손하라는 얘기구나 이렇게 이해할 수 있거든요. 예, 물론 뭐 틀린 얘기는 아니지만 그렇게 이해도 되지만 정확하게 성경 말씀을 이해하면 하나님의 기준과 사람의 기준이 다르다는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바리새인들이 율법을 열심히 지켰지만 바로 그 부분을 몰랐습니다. 사람들이 율법으로 자신들을 높여주니까 하나님도 자신들을 특별 대우해서 구원해 주실 것이라고 크게 착각하는 것입니다. 과연 그래서 예수님은 그들의 착각을 어떻게 지적하셨을까요? 다 같이 십육 절에서 십팔 절까지 말씀을 마저 읽도록 하겠습니다. 십육 절 시작.
율법과 선지자는 요한의 때까지요. 그 후부터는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 전파되어 사람마다 그리로 침입하느니라. 그러나 율법의 한 획이 떨어짐보다 천지가 없어짐이 쉬우리라. 무릇 자기 아내를 버리고 다른 데 장가드는 자도 간음함이요, 무릇 버림당한 여자에게 장가드는 자도 간음함이니라. 아, 이제 이 누가의 그 기록이 어려운 이유가 바로 이런 것입니다. 십칠 절도 십팔 절도 서로 연관이 없는 것처럼 보여요. 연관이 없는 말씀이 막 계속 이어져서 도대체 어떻게 이해를 해야 될지 모르면 단지 이것을 독립된 말씀으로 이해를 하거든요. 그러다 보니 각 구절을 다르게 해석한 그 내용들이 많지요. 근데 그런 말씀이 아니라 다 동일한 맥락에서 하신 말씀이거든요. 즉 이 말씀도 십육 절 말씀이 핵심 포인트입니다. 십칠 절과 십팔 절은 십육 절 말씀을 부연 설명한 구절입니다. 아, 여러분 십육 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아주십시오. 제가 설명을 이어갈 텐데 여러분들은 눈으로 십육 절 말씀을 이제 한번 이제 보면서 설명을 들어주십시오. 즉 예수님의 말씀은 바리새인들이 자신들은 율법을 열심히 지켰기에 사람들이 자신들을 특별 대우해 주는 것처럼 하나님도 자신들을 특별 대우해서 구원시켜 줄 것으로 생각하지만 구원의 조건으로 율법과 선지자의 말씀은 세례 요한까지만 적용된 것이고 세례 요한 이후부터는, 즉 하나님의 나라가 전파된 뒤부터는 복음이 구원의 조건이 된다는 말씀입니다. 착각하지 말라는 거죠. 예. 너희들이 그것을 기준으로 삼고 있는 것은 세례 요한과 선지자의 때까지, 이것은 이제 관용구인데 구약의 때까지, 예수님으로부터 신약이 시작되잖아요. 구약의 때까지였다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복음이 무슨 뜻입니까? 여기서 나 복음, 복된 소식이죠. 그 복된 소식은 어떤 소식이에 복된 소식이라고 아주 정의를 할까요? 예를 들면 어떤 사람한테는 복된 소식이지만 어떤 사람한테는 비극이 될 수도 있잖아요. 안 좋은 소식이 될 수 있잖아요. 근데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누구에게나 다 복된 소식이라는 거예요. 어떤 소식이죠? 어떤 소식이 그렇게 복된 소식이라고 성경이 정의를 하죠? 율법으로는 도무지 구원받을 수 없는 나를, 그러니까 우리죠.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 모두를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예수로 내 죄를 대신 속죄케 하여 구원해 주셨다는 소식입니다. 이것이 성경이 말하는 복음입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구약에 있는 모든 내용은 왜 예수가 오셔야만 되는지에 대한 말씀이거든요. 율법을 주셨고 선지자를 보냈고 뭐라고 말씀하면서 당신의 백성들을 권면해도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질 않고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살거든요. 그래서 율법으로 사람들을 구원할 수 없음을 아시고 사람들의 어쩔 수 없는 그 완악함을 아시고 우리의 죄를 돌아보지 않으시고 예수님으로 하여금 그 모든 죄를 담당케 하셔서 우리를 그 모습 그대인 상태로 일단 구원시켜 놓으셨어요. 일단 구원시켜 놓고 하나님의 사람을 훈련시켜 가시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구원의 조건이 하나님의 법을 지켰냐 안 지켰냐가 아니라고요. 조건으로는 구약으로 끝났고 구약 이후는 조건이 되지 않죠. 이미 구약의 조건으로 우리를 구원시킬 수 없다는 것을 하나님께서 아셨기 때문입니다. 바로 그 말씀을 한 것입니다. 복음이 전파된 이후로는 율법과 구원은 상관이 없다는 말씀입니다. 구원에 대한 하나님의 기준이 완전히 달라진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선언이, 그 선언이 바로 복음이고요. 아, 여러분, 그러면 예수님 이후 율법은 불필요한 것일까요? 그러니까 십칠 절과 십팔 절 말씀, 그리고 이어지는 삼십일 절까지의 말씀은 바로 그 부분에 대한 보충 설명이라고요. 율법은 불필요한 것이냐? 그렇지 않다는 말씀이 십칠 절 말씀입니다. 율법의 한 획이 떨어짐보다 천지가 없어짐이 쉬우리라 는 말씀이 그래서 갑자기 등장해서 탁 붙은 것입니다. 즉 천지가 없어지기까지는 율법이 없어지지 않는다는 말씀입니다. 왜죠? 구원이랑 상관없는 율법은 왜 있을까요? 예. 율법이 무엇이기에 구원이랑 상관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천지가 없어지기 전까지 없어지지 않을까요? 예. 여러분, 율법을 아주 큰 범위로 말하면 구약 말씀이죠. 그죠? 제가 구약 개론 하시는 분들한테 말씀드렸잖아요. 큰 범위로 말하면 구약 말씀이고 조금 범위를 축소하면 모세 오경, 즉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서를 율법서다 이렇게 이야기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리고 그 범위를 조금 더 줄이면 레위기 말씀이고, 레위기를 조금 더 벗어난다 그러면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에 나타난 하나님의 직접적인 말씀, 그것이 이제 율법이죠. 아, 그것은 좀 다르게 표현하면 우리가 율법 그러면은 우리와 상관없는 것처럼 느껴지지만 우리와 상관이 있도록 표현을 한다면 하나님의 양심입니다. 하나님의 기준, 하나님의 양심, 그것이 율법이라고요. 그러니까 천지가 무너질 때까지 없어지지 않는 이유가 바로 그것입니다. 하나님의 기준이 무너질 수 없고 하나님의 양심이 바뀌지 않기 때문입니다. 단지 율법을 구원의 기준으로 하지 않을 뿐이라는 말씀입니다. 분명하죠, 그죠? 예. 구원의 기준은 아니지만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의 양심이 없어지지 않는다. 하나님의 기준이 없어지지 않는다. 변하지 않는다는 말씀입니다. 십팔 절 말씀은 십칠 절 말씀에, 즉 율법이 없어지지 않는다는 말씀에 for example입니다. 즉 예를 들어 설명한 것입니다.
예를 들면 자기 아내를 버리고 다른 데 장가드는 자도 간음한 것이고 버림당한 여자에게 장가드는 자도 간음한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좀 황당하죠. 왜 하필이면 갑자기 예를 들어도 이런 말씀을 예로 들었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특별히 이혼이 흔한 요즘 사람들이 볼 때 아주 화들짝 놀랄 만한 말씀입니다. 우선 예수님께서 왜 이 얘기를 비유로 말씀하셨는지, for example로 말씀하셨는지를 알 필요가 있습니다. 그 당시 이혼이 아주 많았는데 어떻게 이혼을 했느냐? 구약 율법을 따르면 아예 이혼을 할 수 없거든요. 구약에 따르면 결혼한 아내가 다른 여자와 음란한 행동을 한 것 외에는 절대로 이혼할 수가 없습니다. 뭐 성격이 안 맞아서, 뭐 뭐가 틀려서, 뭐 약속이 틀려서, 뭐 어째고 어째고 어떤 이유로도 이혼할 수 없다는 것이 구약의 율법이거든요. 근데 예수님 당시에 많이 이혼을 했어요. 어떻게? 율법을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서 그 뭐 얌마니, 그 당시 그 유명한 세 명의 그 율법사가 있었어요. 아주 유명한. 오늘날도 이스라엘의 율법을 해석하는 유명한 그 율법사들이 있거든요. 여러분 잘 아시는 가말리엘도 그 세 사람 중에 한 사람이고요. 그 또 남은 두 사람 이름이 제가 얼른 제가 기억이 안 나는데 그 유명한 두 율법사가 있는데 이 사람들의 율법의 해석이 약간 차이가 달랐어요. 한 사람은 좀 더 자유적으로 해석을 하고 또 한 사람은 조금 보수적으로 해석을 하고, 뭐 사람 사는 세계에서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어쨌든 결론은 자기들 뇌피셜로, 자기들 논리로 율법을 해석해서 그 해석된 것을 또 자기 마음대로 적용을 해요. 그렇게 해서 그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이죠. 유대인들이 구약에서 엄하게 금하고 있는 이혼을 마음대로 이혼을 했거든요. 그랬기 때문에 그 많이 흔하고 있는 그 비유를 딱 들어서 예수님께서 너희들이 뭐라고 이혼에 대한 율법을 비틀어 해석해서 그것을 합법적으로 해도 하나님께서 아니라고 그러면 건 아닌 거야. 즉 하나님의 기준은 너희들 기준과 달라. 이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기준인 율법은 복음이 전파된 이후 구원의 조건이 되지는 않지만 여전히 죄를 판단하는 하나님이 기준이 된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이혼을 해야 되냐 말아야 되느냐, 뭐 그 말씀이 간음에 대한 말씀을 하고 있지만 간음의 기준이 무엇이냐를 말씀하신 내용이 아님을 알아야 돼요. 물론 그것으로 간음을 기준 삼을 수 있지만 거기에 또 이혼이라는 것이 덧붙여져 갖고 굉장히 복잡한 말씀이 된다고요. 그러니까 그 말씀이 무엇을 말씀하는 것인지만을 파악을 하면 됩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기준이 바뀌지 않았다라는 것을 설명하기 위해서 그 당시 사람들이 잘못 착각하고 있는 것에 기준을 그것으로 끌어들인 것이, 그것이 이제 간음의 기준이 무엇이냐를 말씀한 것이 아님을 여러분은 아시면 됩니다. 즉 하나님의 기준이 변하지 않는다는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에 따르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제 마태복음 오 장 십칠 절에서 십팔 절까지 말씀인데요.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요 완전하게 하려 함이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율법의 일 점 일 획도 결코 없어지지 아니하고 다 이루리라. 예, 명쾌하게 말씀을 하시거든요. 여러분, 그러므로 성도된 우리는 여전히 이 땅의 삶을 사는 동안 세상이 그것에 대하여 뭐라고 말하든 그것에 대한 하나님의 기준이 무엇인가를 살펴야 됩니다. 굉장히 중요한 내용을 제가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성경 말씀을 요즘에 기준으로 삼지 않아요. 그죠? 솔직히 여러분의 가슴에 손을 얹고 한번 스스로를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이, 크게 보면 하나님의 말씀이 다 율법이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이, 성경의 그 모든 내용이 여러분의 삶의 기준이 됩니까? 안 됩니까? 또 기준으로 삼는다면 얼마나 많은 분량을 기준으로 삼고 있습니까? 솔직히 죄송스럽게도 너무나도 많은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에 관심이 없어요. 하나님의 말씀은 그저 고전 문학일 뿐이에요. 교회에 가서 설교할 때 한번 사용하면 되는 것이고, 세상의 모든 그 질서와 세상의 어떤 풍조를 자기의 기준으로 삼고 살아요. 그죠? 세상을 어떻게 살 것이냐? 기준이 무엇이냐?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이 되질 않아요. 그게 문제란 말이에요. 그래도 성도들이 빠져나갈 기준이 있어요. 사람들이 어떻게 평가하느냐, 윤리적으로 무엇이 옳으냐, 이런 것들이 전부 평가 기준이거든요. 윤리적으로 어떻게 옳으냐, 뭐 틀린 얘기는 아니에요. 근데 여러분, 윤리가 변한다는 것 아십니까? 윤리가 변해요. 도덕이 변한다는 거 아십니까? 여러분, 시어머니의 윤리와 며느리의 윤리가 같아요? 같을까요? 다를까요? 우리 결혼하신 분들 한번 말씀해 보세요. 예, 시어머니의 윤리와 며느리의 윤리가 같은가요? 완전히 다르죠. 같은 일을 두고도 시어머니는 본인이 옳다 그러고 시어머니끼리 모이면 며느리 욕하고 며느리들은 모여서 시어머니 욕하지 않습니까? 왜 그래요? 기준이 다르거든요. 기준이. 같은 일이지만 기준이 달라요. 그러니까 시어머니의 기준과 며느리의 기준이 다르고요. 또 시대에 따라 기준이 변해요. 예. 전시 상황의 기준과 평시 상황의 기준이 같습니까? 다르지요. 그죠? 다르지요. 이조 시대의 윤리와 오늘날 윤리가 같습니까? 다르죠. 이조 시대까지 올라갈 이유도 없잖아요. 예. 불과 십 년 전의 윤리도 오늘날의 윤리와 다르지 않습니까? 많이 다르죠. 여러분 아시겠지만 미국만 해도 그래요. 십 년 전만 해도 동성애 허락하지 않았어요. 일부 교회에는 물론 그 이미 허락한 교단도 있지만 미국의 큰 피씨유에스에이 교단, 예. 그 교단이 동성애를 허락한 지 몇 년 안 되거든요. 한 사, 오 년밖에 안 됐어요, 여러분. 시간이 흐르면 변하는 거예요, 기준이.
그래서 전부 다 뭐라면 하나님의 말씀이 뭐라 그러냐를 따지지 않고 어떻게 하든지 그것을 합법적으로, 이렇게 인간인들이 모여서 합법적으로 해석하면 그게 합법이 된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비틀어서 그렇게 해석해서 기, 자기들이 기준을 만들고 그 기준에 의해서 죄가 아니라고 얘기합니다. 근데 오늘 본문 말씀에 나타난 바리새인들이 딱 그렇게 행동했거든요. 예수님의 비유가 뭐예요? 너희들이 아무리 비틀고 그래도 하나님의 기준은 변하지 않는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성도들은 살아가면서 늘 하나님의 기준이 무엇인가를 살펴야 하는 거죠. 그것이 바르게 신앙의 삶을 사는 것입니다. 구원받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이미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기 때문에 우리는 그렇게 해야 돼요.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기준이 무엇인가를, 우리가 하려는 어떤 것, 그것에 대한 하나님의 기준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야 되는 것입니다. 물론 하나님의 기준 중 가장 높은 위치에 있는 기준은 사랑과 용서지요. 그죠? 예, 사랑과 용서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에 기록된 말씀이지만 한 율법사가 예수님께 나와 어느 계명이 가장 큰 계명인가를 묻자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나 하면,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하셨으니 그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예. 하나님의 기준이 무엇인지 따져야 되지만 그거의 가장 기본은 너희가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자로 사랑으로 그것을 하느냐는 것을 살펴보라는 이야기입니다. 즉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하나님의 가장 큰 기준이라는 말씀입니다. 아, 여러분 마음에 진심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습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무엇을 해야 되고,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무엇을 안 해야 되고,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이웃을 정을 베풀어야 되고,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이웃을 용서해야 되고, 이 모든 것들의 기준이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사실을 분명하게 알아야 됩니다. 바울 사도는 이에 대해서 로마서 십삼 장 팔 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남을 사랑하는 자는 율법을 다 이루었느니라. 그러므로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니라. 여러분, 저는 지금 사랑을 강조하기 위해 이 말씀을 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오해하지 마십시오. 성도가 무엇을 기준 삼고 살아야 하는지를 말씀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성경에 등장하는 바리새인들을 함부로 욕하면 안 됩니다. 성경에 그들의 잘못을 기록하여 오늘을 사는 우리로 그것을 보게 하신 이유는 우리에게 그러한 잘못됨이 있기 때문입니다. 바리새인들은 율법을 목숨처럼 지켰지만 사실은 그것으로 주변 사람들에게 높임을 받고 싶어 했고 자기 재물과 명성을 높이는데 관심이 있었습니다. 즉 자기 자신을 위해 살, 사는데 더 관심이 있었다는 말씀입니다. 그것을 더욱 견고하게 하기 위하여 율법을 근거로 죄인을 용서하지 않았고 율법을 비틀어 자신들의 잘못됨을 합법화시켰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에, 여러분의 삶의 태도에 그런 부분은 있지 않습니까? 잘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러나 예수님은 오늘 본문을 통해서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기준은 바뀌지 않았다. 다르다. 하나님의 기준은 우리의 생각과 다르다. 우리가 아무리 합법 지켜놔도 하나님의 기준은 변하지 않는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다는 사실을 분명하게 기억하셔야 합니다. 바라기는 부지런히 하나님의 말씀을 살펴서 여러분이 하려는 모든 일에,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기준이 무엇인지 알아 하나님의 기준으로 성도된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